안녕하세요. 게이머사 Vagabond입니다. 제가 최근에 출시한 스타필드를 보면서 이와 관련된 영상들을 꽤 많이 봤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게이머들이 스타필드에 적잖이 실망을 했는데요. 그 실망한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이 우주라는 테마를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해서 우주의 탐험이라든지 행성의 신비함 등의 표현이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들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불만이 많다는 것은 반대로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 그만큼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의 수요층은 상당히 많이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타필드를 통해서 만족하지 못한 게이머들은 과연 스타시티즌에 지금 합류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실제 제 스타필드 리뷰에서 어떤 분이 여쭤봐 주시기도 해서 오늘은 2023년도 제가 보는 스타시티즌은 어떤가라는 주제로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후원금을 받은 스타시티즌, 전 올해 초에 내놓은 영상에서 올해 스타시티즌의 펀딩 기조가 바뀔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 9월 현재까지 작년과 비교해서 펀딩의 양이 객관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매년 끊임없이 전년도보다 양이 늘었던 것을 감안할 때 비슷한 것도 아니고 펀딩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실제 회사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타격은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크리스 로버츠는 그의 친서를 후원자들에게 보냈었죠. 제 채널에서도 그 편지를 다뤘고 전 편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었던 순진한 게이머였습니다. 그 편지를 읽었을 때만 하더라도 파이로라는 새로운 행성계의 출시와 서버 massing이 마치 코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 11년간의 개발이라는 긴 터널이 끝이 서서히 보이는가라는 기대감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기존 스타시티즌 플레이어들에게 줬습니다. 하지만 결국 작년, 아니 재작년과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바뀔 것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파이로의 출시와 서버 massing이라는 떡밥은 벌써 2018년도서부터 계속 매년 시티즌콘에서 내년에 출시할 것이다라는 것을 암시해 왔습니다. 요새는 정말로 크리스 로버츠 사진 볼 때마다 전 이 동화가 생각이 납니다. 스타시티즌은 2012년서부터 현재까지 함선 판매를 통하여 8천억 원의 개발비를 받았습니다. 멀쩡한 회사가 있고 최근엔 게임 개발 회사 하나를 또 인수해서 이젠 CIG는 1100명이 넘는 직원을 둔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전 그동안 한 번도 이들의 프로젝트의 성공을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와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게임을 추천했던 제가 왜 이 게임을 추천해서 관망으로 바꾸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최근에 해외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서 옛날에 받았던 편지에 대한 기억을 다시 떠올려주게 했습니다. 크리스 로버츠가 킥스타터라는 후원 캠페인을 연 직후 후원자들에게 편지를 하나 보냈습니다. 첫 번째 문단만 읽어보겠습니다.
CIG는 후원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게임을 반드시 제작한다고 약속합니다. 우리를 믿어준 후원자들 덕분에 더 이상 우리 회사는 다른 게임 퍼블리셔를 통하여 자금을 확보할 필요가 없게 되어 당신들이 원하는 퀄리티의 게임을 만드는데 제약이 없어졌습니다. 그 말은 더 이상 다른 퍼블리싱 회사의 경영진이나 그들 주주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장 훌륭한 게임을 제작하는 데 온전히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동종업계의 다른 게임 개발사들이 퍼블리싱 회사를 상대하듯 우리도 후원자들을 그에 상응하는 예우로 대할 것입니다.
이 편지의 앞부분을 읽으면서 그때 적잖이 전 감동을 많이 받았고 많은 게이머들에게 센세이셔널한 느낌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내용의 편지를 그 어떠한 게임 개발사로부터 받아본 적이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2017년 스타시티즌은 알파 3.0을 출시하게 됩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지금은 사라진 포트 올리사와 그림 헥스가 전부였죠. 하지만 그로부터 6년이 지난 지금 행성 내 도시들이 생겨났고 플레이어들에겐 무역, 채광, salvaging, 그리고 굳이 넣어야 한다면 레이싱이라는 게임 플레이 요소가 생겼지만 아직도 게임이라기보다는 테크니컬 데모에 가깝습니다. 분기별 새로운 버전으로 유저들에게 패치를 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늘어난 것은 함선과 몇 개의 신규 장소만 소개되었죠. 게임의 그래픽은 최신의 게임들과 견주어 빠지지 않는 퀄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픽이라는 요소는 게임에 더 몰입하기 위한 도구이지 정작 중요한 게임 플레이에 필요한 신규 콘텐츠는 출시가 더뎌도 매우 더딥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패치를 하더라도 베테랑 게이머들에겐 금방 식상해졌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이젠 그러한 분기별 패치도 뜸해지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매체를 통해서 스타시티즌이라는 게임을 검색해보면 게임과 관련된 내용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함선과 관련된 영상들이죠. 함선 광고 아니면 처음 타본 함선으로 기존의 미션을 하는 것이거나 그것도 아니면 함선들 비교하는 영상들이죠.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 정교한 함선이 지만 또 가장 큰 단점도 결국 함선 말고는 게임 플레이는 빈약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올해 후원 금액의 표를 잠시 보여드렸지만 트위치나 유튜브 매체에서도 관심과 영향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전 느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몇 주 전서부터 트위치 채널과 유튜브 조회수를 간간히 찾아봤습니다. 현재 트위치에서 스타시티즌과 관련된 조회수는 전 세계적으로 1000명도 안 됩니다. 제가 최근 일주일간 트위치에서 가장 많았던 조회수는 2400명이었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한 2만 명 정도가 라이브 조회수였던 것으로 전 기억합니다.
유튜브의 조회수 같은 경우 어느 정도 선방하고 있지만 예년의 동시대 때의 조회수와 비교하면 현저히 그 관심이 떨어진 것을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을 이야기할 때 개발 기간이 너무 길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데, 물론 그것도 문제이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게임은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매일같이 기사를 접하는 저도 모르겠고 CIG 직원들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혹자는 서버 meshing이 나오기 전까지는 많은 기능들을 적용할 수 없다고 하지만 작년 시티즌콘만 보더라도 많은 기능들은 서버 meshing을 요구하는 기능들도 아닙니다. 특히 로드맵 같은 경우 수시로 바뀌고 또 패치로 출시된 것을 보면 로드맵과 따로 노는 것 같아 이제는 로드맵에 대한 신뢰성도 의문이 듭니다. 올해 들어서 CIG가 가장 크게 준비했던 행사가 중국에서 열렸던 바시티즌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건이 하나 발생했는데요. 크리스 로버츠의 아내인 샌디 로버츠는 청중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What about Squadron? Do people prefer to play that on PC or console?
关于塑造中队，大家更想要在PC 电脑上面，还是想要更多的在这？
What did she just ask?
Prefer to play that on PC?
What the fuck did she just say?
刚 刚佩尔刚刚跑过去补充了一下，其实大部分的人两次都举了手啊，所以我们全都要。
Okay, we got the message, we got it. And what about Squadron? Do people prefer to play that on PC or console?
What are you doing?
关于
자사의 상품이 콘솔에 적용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그 질문을 하는지 저도 의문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과 함께 크리스 로버츠가 당황하는 모습도 카메라에 생생히 중계됩니다. 샌디 로버츠는 이 회사의 이사진에 있는 임원입니다. 사실 요즘은 한국도 혈연, 지연, 학연이라는 의미가 퇴색해가고 있는데 CIG는 샌디 로버츠와 더불어 그의 동생인 에린 로버츠가 이사진을 구성하고 있죠. 아무리 가족이라도 이렇게 게임에 무지한 사람을 임원으로 두고 있다는 것이 이상하다고 전부터 생각했지만 저런 질문을 하는 거 보니 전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최근 CIG에서 7년 동안 근무하다가 해고 통보를 받은 직원의 사연이 레딧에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 결국 CIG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해고를 받은 전 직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이 영향을 줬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해고를 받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 회사를 떠올리면 좋은 기억보단 안 좋은 기억이 먼저 앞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편지 하나로 CIG를 평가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꽤 침착하게 글을 썼고 또 사업과 관련된 내용은 영국으로 건너가기 전 미국 본사 사무실에서도 콘스텔레이션 대문을 입구에 만들어 놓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소개하겠습니다.
신규 맨체스터 사옥을 보면서 전 느꼈습니다.
새로운 인력의 채용보다는 벽장식이 경영진에겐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얼마나 호화스러운가 하면 무슨 예술박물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해고 통지를 받고 나니 이 벽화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벽화의 경우 제작하는 비용이 제 연봉과 동일했으며 다른 벽화들은 신입사원 연봉 두세 명의 것을 합친 것과 동일했습니다. 사옥에는 호화스러운 가구들도 직원의 수보다 많습니다. 해고 통지를 받고 나니 이런 것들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회사원들에게 회사의 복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직원을 호구로 대하는 회사는 저도 싫습니다. 근데 이것을 복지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 허영과 사치스러움이 저에겐 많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도 게이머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후원한 투자금이 제자리 걸음인 개인보다 사옥의 벽화에 사용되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좀 씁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채널 시작과 함께 이 게임을 다뤘고 또 많은 구독자분들이 아무래도 스타시티즌의 정보를 얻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이 게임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을 공유하고 싶었고 또 오늘의 영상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만약 지금 이 게임에 뛰어들고 싶다면 화려한 함선만 보지 마시고 현재 이 게임의 문제점도 같이 인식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올해 10월에 있는 시티즌 콘까지는 지켜볼 것입니다. 하지만 예년과 마찬가지로 행동보다는 앞으로의 포부만 잔뜩 광고하는 무대가 된다면 아마도 당분간 이 게임을 장롱 속에 넣어두고 다시 조명할 가치가 생긴다면 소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티즌콘 행사 때 다시 뵙겠습니다.